네, 안녕하십니까, 블로그스터디 여러분, 윤모근입니다. 예, 오늘은 육 편 이 카테고리 생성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카테고리는 뭐냐면은 음, 글의 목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책을 보면은 어떤 뭐 주제가 있으면 거기 이렇게 그 주제별로 이렇게 분류를 해두잖아요. 블로그도 마찬가지로 어떤 글을 쓸 때 그 주제로 이렇게 카테고리를 정합니다. 카테고리를 한번 정하는 걸 보시죠. 어, 우선은 먼저 그 자신의 블로그로 들어가 주시고요. 음, 로그인을 해주세요. 예, 저는 로그인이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로그인 따로 안 했고요. 이 프로필 하단에 보시면은, 음, 잘 안 보이시죠? 예, 이 관리라고 버튼이 있습니다. 관리 버튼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음, 여기 보면은 이제는 여기 메뉴 관리에 이 블로그로 들어갈 거예요. 예, 보시면은 아직은 뭐 그 카테고리가 게시판 하나 있죠. 이, 오늘은 여기 메뉴를 조절할 건데요. 우선은 페이지당 포스트 수는 뭐냐면은 한 화면에 글을 몇 개씩 띄워줄 거냐 이 말입니다. 세 개 클릭하면 글이 세 개씩 한 화면에 한꺼번에 보이겠죠. 우리는 한 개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카테고리 설정하는 게 있는데 우선은 기본 카테고리, 예, 일단 제 임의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는 나의 이야기로 적고 개인적인 개인사를 적는 걸 한번 해볼까요? 카테고리 옆에 포스트 수는 뭐냐면은 여기 옆에 이걸 체크를 하면은 그 포스팅이 몇 개인지 숫자가 표기가 됩니다. 아, 포스트 숫자를 표기하기 원하지 않으면 이게 체크를 해제하시면 돼요. 저는 체크하겠습니다. 예, 공개로 하시고요. 주제는 어디 보자, 일상으로 할까요? 음. 이제 글보기는 블로그형과 일반형으로 나뉘는데요. 블로그는 이 글을 쓴 위주로 이렇게 나오신다고 보시면 되고, 앨범형은 이미지나 썸네일이 보입니다. 썸네일은 뭐냐면 동영상 같은 거에 보면은 사진 여러 개가 있으면 대표 사진 지정해서 보이는 걸 얘기하는 거죠. 아, 그게 아니죠. <laughs> 썸네일은 작은 사진 이렇게 이렇게 드문드문 있는 겁니다. 예. 블로그형을 누르시고요. 그다음 목록 보기, 목록 열기는 뭐냐면은 이 포스트가 이렇게 이 나오면은 옆에 뭐 일 번 글, 이 번 글 이렇게 줄줄이 목차가 나오거든요. 이 목차를 정해주는 겁니다. 이 목록 닫기라면 이 목차가 안 보여요. 예, 우리가 열어줘야지 보입니다. 근데 목록 열기를 클릭하고 몇 줄 보여줄 거냐 선택하면은 이 다섯 줄은 기본으로 일단 보여주는 겁니다. 다섯 줄을 선택하면은 그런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카테고리 적기, 이거는 뭐냐면, 어, 카테고리 안에 또 카테고리를 만들 수 있거든요. 서브 카테고리라고 적어주죠.
예. 그럼 이렇게 정해질 수가 있는데, 이거를 여기서 이제 펼치기 하면은 기본적으로 서브 카테고리가 펼쳐서 보여져요. 적기를 누르면 이거를 클릭하지 않는 이상 서브 카테고리가 노출이 안 돼 있죠. 예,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마저 좀 만들어 봅시다. 서브 카테고리 좀 빼볼까요? 예. 이 왼쪽으로 마우스 왼쪽 클릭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빼져요. 예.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마저 좀 만들게요. 카테고리도 또 생성하고 이거를 밖으로 이렇게 빼죠. 음. 어, 블로그 강좌 이렇게 적어줄까요? 이것도 마찬가지 세팅해줍니다. 아이티를 찍어줄까요? 예. 목록 열어주고요. 음. 그리고 게시판, 이거는 어, 최근 이슈 이렇게 적겠습니다. 카테고리 옆에 포스트 좀 표기를 해주시고요. 어디 보자. 이거는 따로 정하지 말까요? 드라마를 많이 보니까 드라마를 적겠습니다. 목록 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음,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이 카테고리 기본으로 보여줍니다. 체크박스가 있습니다. 이걸 하나만 할 수 있거든요. 음, 보시면 클릭하면 안 되죠. 변경하겠냐고 물어보죠. 이 대표 카테고리는 뭐냐면은 우리가 처음 블로그에 접속했을 때 어느 카테고리부터 우선순위로 보여주냐입니다. 원래 기본은 가장 최신의 포스팅한 포스트를 보여주거든요. 예, 근데 이거를 기본으로 체크해주면 그걸 무시하고 이 카테고리 최신글부터 먼저 보여줍니다. 예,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해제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정해졌으면 확인 버튼 누를까요? 음, 반영되었다고 나오죠. 자, 위로 올라가서 예, 내 블로그로 클릭해서 블로그로 다시 돌아와 줍니다. 음, 카테고리 잘 적용됐는지 볼까요? 음, 예, 카테고리 잘 만들어졌죠? 음, 예, 보이시죠? 예, 카테고리 잘 만들어졌습니다. 자, 오늘은 카테고리 같이 생성을 했었는데요. 이 카테고리 생성하면 이제 다음엔 포스팅을 해야죠. 이 포스팅을 한다는 건 뭐냐면 글을 쓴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다음 편에는 글을 쓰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